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거주 중인 서른네 살 돌싱입니다. 현재 친정 부모님과 함께 김치 공장을 운영하고 있고 최근에는 만두 사업까지 병행하느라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사업이 이제야 조금씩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제 마음도 조금은 편안해졌는데요. 문득 예전에 제가 겪은 일이 생각나 사연으로 보내보면 어떨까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어디 가서 함부로 제 이야기를 한 적 없었지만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속풀이 좀 해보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전문대를 졸업해 병원에서 간호사로 근무했었어요. 그곳에서 페이닥터로 근무하던 남편을 만났고 다정다감하고 책임감 있는 모습에 반해 이 년 정도 연애 후 결혼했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친정은 가업으로 이어서 해오던 김치 공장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해외에 수출도 하면서 조금 큰 규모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수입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덕분에 부족한 것 없이 하고 싶은 거, 남들 하는 거 다 해보며 여유로운 유년 시절을 보낼 수 있었죠. 반대로 시댁은 부유하진 않지만 여느 보통의 가정집과 같았고 남편은 명문대 출신 의사였어요. 쉽게 말해 개천에서 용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너희 신혼집 시세 많이 올랐더라?
아, 네. 그래서 기분 좋네요.
그게 다 나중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여윳돈도 생겼으니 나 용돈 좀 다오. 내가 나이가 드니 일을 하기가 영 힘드네.
그러세요? 식당 일은 그만두신 거예요?
그럼 내가 이 나이 먹도록 일해야겠니? 이제 아들도 결혼하고 자리 잡았으니 자식들 덕 좀 보면서 살아야지. 너 여윳돈도 생겼으니 한 달에 이백만 원씩만 보내라.
이백만 원이요?
그래. 왜? 못하겠니? 용돈 겸 생활비라고 생각해. 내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그냥 몇 푼 더 얹어준다 생각하렴. 수형이도 월급 천만 원 이상은 된다며? 그럼 이백만 원이야 얼마 안 되니까 부담 안 가지 않아?
그렇긴 하죠. 일단 그렇게 할게요.
언니, 그럼 나는 디올에서 나온 신상 가방 좀 빌려줘요. 저번에 집들이 할 때 드레스룸 보니까 언니 명품광이던데?
저도 격식 있는 자리에서만 드는 거예요. 빌려드리는 거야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는데 저번처럼 에이에스 맡겨야 되는 상황이면 앞으로는 곤란할 것 같아요.
참나, 지금 그까짓 거 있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험하게 다뤘다고.
어차피 그거 오빠가 사준 거 아니에요?
제가 제 돈으로 산 거고요. 친정 부모님이 생일 때마다 사주신 것도 있고요.
누구는 좋겠네. 엄마, 오빠, 나도 사주면 안 될까? 취업 선물이다 생각하고.
야, 탐낼 걸 탐내. 너 취업 선물로 노트북 사줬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새언니 귀찮게 하지 마. 지난번에 가방 에이에스 비용도 삼십오만 원 나왔다.
아, 알았어. 알았다고. 더럽고 치사해서 안 빌리고 말지. 나도 돈 많은 남자 만나서 떵떵거리고 살 테니까 그때 가서 도와달라는 소리 하지 마.
저놈의 성질머리하고는. 엄마 바쁜데 자꾸 연락하지 마요. 이 사람이랑 나랑 병원에서 바쁘다고. 용돈은 다음 달부터 이백 드릴 테니까 더 이상 바쁜 사람 붙잡고 뭐라 하지 마요. 알겠죠?
아이고, 서방 없는 년은 부러워서 어떻게 산담? 알았다, 알았어.
시어머니는 한 달에 용돈 이백만 원을 달라고 하셨고 시누이도 툭하면 제가 가진 명품이나 옷을 탐내더라고요. 결혼 전에 크고 작은 트러블로 문제를 일으켜서 파혼 위기까지 갔었지만 남편이 결혼해서 고생시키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길래 그거 하나 믿고 결혼한 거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결혼하고 태도가 정말 바뀌어 버렸습니다. 가부장적인 마인드는 물론이거니와 어느샌가 은근히 저한테 희생을 강요하더라고요. 결국 자녀 계획을 세운다는 핑계로 다니던 병원까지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그 와중에 아들 부심이 대단한 시어머니는 결혼하면 여자는 출가외인이니 친정에 신경 끄라는 말을 달고 사셨어요. 친정이랑 워낙 가깝게 사니까 평소에 자주 보니 그게 안 입고 오셨나 봅니다. 명절에 제사 지내고 친정집에 가려 하면 이런저런 핑계로 못 가게 막는 건 기본이었고요. 저 혼자 뼈 빠지게 고생해서 모든 집안일을 다 해야 했고 조금이라도 쉬려고 하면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눈치를 줬답니다. 자기야, 이번 명절에는 나 좀 도와주면 안 돼? 어머니가 벌써 장보기 목록도 보내시고 꼼짝없이 혼자 해야 하는데.
원래 시집 오면 다 할 줄 알아야 하는 거야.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 하잖아. 그러니까 당신도 독하게 마음 먹고 배운다는 자세로 임하라고.
아니, 왜 내가 다 해야 하는데? 제대로 가르쳐 주시는 것도 아니고 또 음식 맛이 어쩌고 저쩌고 평가질 하실 거잖아?
내가 그냥 노니? 나도 비즈니스 하는 사람이야. 김 원장님이 골프 치자는데 뭐 어쩌겠어? 나도 출세 좀 해야지.
하, 그냥 좀 도와달라는데 말이라도 알았다 하면 어디가 덧나? 이번에 친정은 또 안 갈 거지? 대놓고 골프 모임 한다는 거 보니 딱 사이즈 나오네.
집도 가까운데 평소에 다녀오면 되잖아. 출가외인이 자꾸 친정에 드나들면 그것처럼 안 좋게 보이는 건 없다고 엄마가 늘 말씀하시잖아.
진짜 눈치도 없다. 어쩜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냐. 나 정말 서운해.
눈치 없는 건 당신이지. 한번 겪어봤으면 그 정도는 해야지. 아무튼 난 골프 모임 갈 거야. 당신이 고생 좀 해.
예, 목록 전달 받았지? 이번에 앞집 옥이네 식구들도 같이 식사하기로 했으니까 음식 좀 넉넉하게 준비해야 할 거야.
어머니, 도와주시는 거죠?
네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대충 알아서 눈치껏 해야지.
어머니, 어떻게 저 혼자 다 해요. 그이도 골프 모임 때문에 안 도와준다고 하는데 심지어 간이 맞나 확인도 해주셔야 하고.
그거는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잠깐, 너 지금 우리 아들한테 음식 도와달라 했어? 네가 제정신이니?
네? 왜 그러시는데요?
바깥일 하느라 힘든 애한테 그런 말을 왜 해? 너처럼 할 일 없는 애가 겸사겸사 하는 거지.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어머니, 그래도 혼자서는 무리잖아요. 제가 일부러 직장 안 다니는 것도 아니고 자녀 계획 때문인 거 아시면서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아, 됐고. 내가 보낸 목록 빠짐없이 장 봐와. 무조건 백화점에 가서 유기농으로 구매하고, 알겠니?
결혼하고 첫 명절은 어찌어찌 지나갔지만 두 번째 명절인데 같이 좀 하자 하니 눈치도 없냐며 알아서 하라고 나무라더군요. 제가 척척박사, 요리왕 장금이도 아니고 어떻게 처음부터 모든 걸 다 혼자 해낸답니까? 더군다나 엄연히 말하면 남의 집 조상 제사상을 제가 차린다는 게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건데 왜 그때는 거절하지 못하고 꿋꿋하게 다 했는지 저도 의문입니다. 아무튼 명절에 남편은 제사만 지내고 지인들이랑 골프 모임을 가고 시어머니랑 시누이는 찜질방도 가는데 저는 꼼짝없이 집 지키는 개처럼 가만히 있어야 했어요. 친정집에 가는 건 고사하고 시댁에 오는 손님들마다 상을 새로 내다 드리고 치우고 전부 제 몫이었답니다. 그러면서 시어머니는 저에게 고맙다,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하지 않으셨고요. 그러다 시누이가 결혼할 남자라며 인사를 시켜준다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 남자는 잘나가는 사업가인데 시누이에게 한눈에 반했다며 몇 개월을 따라다녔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부자 사위 얻게 되었다며 이제 팔자 좀 편하고 기세등등하셨지만 저는 왠지 찝찝했습니다.
여보, 어제 인사 온 그 남자 말이야. 난 왜 별로일 것 같은지 몰라?
왜? 어디가 어때서? 멀쩡하게만 생겼구만.
그냥 풍기는 분위기랄까? 되게 낯설고 찝찝해서. 무슨 사업하는지 자세히 말도 안 하고 계속 돈 얘기만 하다 가는 게
당신이 뭘 몰라서 그래. 남자가 사업하다 보면 말 못할 사정도 있고 그런 거지. 왜 사람을 의심하고 그래?
그냥 왠지 여자의 촉이랄까.
촉 같은 소리 하네. 아무튼 둘이 결혼한다니까 그렇게 알아. 그래서 말인데 수연이 결혼자금 좀 보태주자.
얼마나?
따로 축의금은 안 줘도 되고 뭐라도 보태야 하지 않겠어? 하나밖에 없는 여동생인데 결혼시키면서 기죽이지는 말아야지.
그건 그렇지. 얼마를 해줘야 하는데?
지난번에 우리 적금 든 거 만기 됐을 거니까 그거랑 당신 가진 거랑 합치면 삼천만 원 정도?
삼천만 원이나? 너무 많이 보태주는 거 아니야?
뭐가 많아? 엄마가 일도 안 하고 모아둔 것도 별로 없는데. 가진 거 다 털어서 시집 보내는데 우리도 그 정도는 해야지.
당신 생각이 그렇다면 그래야지. 그나저나 결혼을 되게 서두르는 눈치던데.
아이, 당신이 뭘 안다고 자꾸 그래. 그냥 그러려니 하고 쿨하게 보태주자고. 암튼 이따가 퇴근하면서 다시 연락할게.
그렇게 시누이의 결혼 준비는 아주 속전속결이었어요. 만난 지 반년도 안 된 걸로 아는데 결혼 준비도 두 달도 안 된 시간에 거의 끝마쳤거든요. 청첩장만 나오면 되는데 시누이가 갑자기 울고불고 난리가 난 겁니다. 휴대폰에서는 시누이의 메시지로 불이 나기 시작했고 아주 가관도 아니었죠.
나 정말 망했어. 어떡하면 좋아?
우리 딸 왜, 무슨 일인데? 울지 말고 엄마한테 말해봐.
그 사람, 인우 씨, 갑자기 연락이 안 되길래 무슨 일 있나 하고 사무실 찾아갔는데 글쎄 그런 사람 없다는 거야. 나처럼 그 사람 이름 대고 찾아온 여자가 한둘이 아니래. 어떡하면 좋아?
뭐라고? 그 자식 어디 있는데?
몰라. 아마 사기친 것 같다고 하는데 날라도 진작에 날랐겠지. 내 피 같은 돈 어떻게 해?
그래봤자 삼천만 원이야. 다시 금방 벌면 되는 거야. 난리 치지 말고 경찰에 신고부터 해.
신고는 당연히 하지. 근데 신혼집 없고 사업자금 필요하다며 이것저것 빌려간 게 일억이 넘는단 말이야.
뭐? 일억이라고?
그거 집담보로 대출도 받은 거라 못 찾으면 우리 길거리에 나앉아야 한다. 아이고, 이게 웬 날벼락이라니.
언니, 언니 집에 돈 많잖아요. 부탁 좀 해보면 안 돼요? 우리 어떡하면 좋아요?
네?
갑자기 저희 집은 왜?
맞아, 아가. 염치 없지만 사돈한테 부탁 좀 하면 안 되겠니? 우리가 워낙 급한 사정이다 보니 하필 제이금융권의 대출을 받아서.
응? 평소에 친정에 왕래도 못하게 하시면서 어쩜 그렇게 당연하게 지원받을 생각을 하세요? 저도 단번에 이렇게 하겠다 답변은 못 드려요. 상의도 안 해보고 덜컥 돈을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도 불쌍한 네 시누이 생각해서라도 큰 돈 필요 없으니 제발.
당신이 수고 좀 해줘. 장인어른한테 넌지시 이야기 좀 해봐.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딸이 이야기하는 게 낫겠지.
시누이가 하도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 바람에 시댁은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하도 앓는 소리를 하길래 불쌍하기도 하고 길거리에 나앉게 할 수는 없으니 저도 친정 부모님께 아쉬운 소리를 해야 했어요. 그래도 다행이었던 건 친정 부모님이 발벗고 나서주셨다는 겁니다. 당장 이자 내기도 버거운 상황이었는데 부모님이 일억 원이나 되는 빚을 모두 갚아주셨거든요. 시어머니는 고마워하며 저한테 잘해주겠다는 설탕 발린 소리를 해댔지만 그것도 아주 잠시였어요. 본인들의 가장 큰 고민이었던 게 사라지니까 다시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지내더라고요. 어이가 없었지만 그런 큰일 겪고 나서 조금 달라지는 게 있겠거니 하고 넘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뒤부터였어요. 저희 집이 빚을 해결해주니까 이제는 대놓고 돈 많은 집안이라며 더욱더 노골적으로 선물도 요구하고 저 없는 시간에 신혼집에 찾아와 물건을 빌려가기도 하고요. 그러다 제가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시어머니의 생일을 며칠 앞둔 시점이었어요. 제 신혼집이 친정과 시댁의 중간 지점에 위치했는데 신혼집 주변이 재개발되면서 덩달아 시댁이 살고 있는 집값도 오른 거였죠. 이때다 싶었는지 집을 처분하고는 서울 근교의 싼값에 나온 단독주택으로 이사하셨습니다. 나름 고급지게 인테리어 싹 하고 들어가고 이제는 온전한 자기 집이 생겼다며 무척이나 기뻐하셨죠. 그리고 새 집에 이사 온 기념으로 생일에 고등학교 동창들을 다 초대하겠다고 하셨어요.
야, 다음 주 울 엄마 생일이어서 가족 지인 다 초대할 거거든? 쫓겨나기 싫으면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봐.
말투가 왜 그래? 인원이 그렇게 많으면 출장 뷔페 부르는 게 낫지 않아?
말이 되는 소리를 하렴. 음식에 정성이 있어야지. 어디서 꾀를 부리고 있어?
어머님, 꾀 부리는 게 아니라요. 그 출장 뷔페 되게 유명한 셰프가 하시는 거예요.
아니 글쎄, 사람 먹는 게 다 거기서 거기지. 그 사람이 만든다고 뭐 금덩어리라도 된다니? 아무튼 사진으로 장보기 목록 보낸 거 그거 그대로 사오너라.
내일 장 보려고 하는데 괜찮으시죠?
그래, 너 좋을 대로 해. 그나저나 음식 준비하는 데 있어서 너도 신경 좀 써야 한다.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그나저나 이번에 갈비찜 하거들랑 십 인분 하지 말고 한 이십 인분 해.
뭐라고요? 이십이 인분? 그걸 누가 다 먹어? 다 남길 것 같은데.
뭘 남겨? 각자 들고 갈 여유 음식 만들어 놓으라고. 남아도 되니까 많이 만들어.
알았어요, 어머니. 냉장고에 재료 들어갈 자리는 있어요? 미리 재료 갖다 놓을 거예요.
쑤시면 다 들어가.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내가 준 목록이나 잘 간수해.
저는 체념하고 일 년에 한 번 있는 생일까지건 못 해주겠냐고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려고 마트에 가서 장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정 부모님이 연락하셨는데 급전이 필요하다며 저에게 오천만 원 정도를 부탁하시더라고요. 시누이 결혼하면서 결혼자금 보태준답시고 도와준 것 때문에 저는 돈이 모자란 상황이었고요. 부모님이 이유는 말씀을 잘 안 해주셨는데 상당히 급해 보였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어렵사리 도움을 요청했지만 매몰차게 거절당했어요. 이사하면서 가진 돈 다 써버렸다며 사람이 무안할 정도로 거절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제가 한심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상황 해결이 되었는데 친정 아버지가 아무래도 낌새가 이상하다며 경찰에 조사 의뢰하셨어요. 며칠 뒤 시어머니의 생일 당일 아침 친정 아버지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범인이 잡혔다는 소리에 아침 일찍 경찰서에 다녀오셨는데 글쎄 거기서 시누이를 봤다는 거지 뭐예요? 저도 깜짝 놀라 하던 일 다 멈추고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지혜야, 오고 있니? 사실 너한테 말 못한 게 있단다.
나 지금 거의 다 왔어요. 말 못한 게 뭔데?
사실 사돈처녀가 범인이야. 혼자서 한 게 아니지만 나도 가서 깜짝 놀랐다.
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니 글쎄, 누가 우리 김치에서 이물질 나왔다고 신고를 한 거야. 그래서 맘카페며 인터넷이며 난리가 났던 거 알지? 글쎄 그게 사돈처녀가 사람 하나 시켜서 저지른 거란다.
뭐라고? 지금 그게 말이 돼?
나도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 소문 만들어서 퍼뜨린 것까진 이해해. 근데 그거 일부러 그랬다는 거야. 야채값도 많이 오르고 급한 대로 보상금 지급해야 해서 오천만 원 필요했는데 그게 다 사돈처녀가 짜고 친 고스톱이었다고.
아니, 왜 그런 짓을?
사돈처녀 말로는 돈이 필요했나 봐. 예전에 사기 같은 거 당했잖아. 그 이후로 돈이 조금 딸렸나 보더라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엄마 아빠를 상대로 이런 짓거리를 했다는 거야? 일단 나 앞이니까 기다려.
이거 우리 시어머니랑 남편도 알아?
아직 연락은 안 갔을 거야. 상황 대충 마무리하고 연락하지 싶은데 조사 먼저 끝내야 된다고 하더라고.
어이가 없네. 아무튼 알겠어요. 잠시만 기다려. 친정 아버지의 연락을 받고 경찰서로 달려간 저는 기막힌 광경을 목격하고야 말았습니다. 티비에서나 보던 것처럼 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옷 뒤집어 쓰고 고개 푹 숙이고 있다고 하는데 웬 젊은 남녀 한 쌍이 딱 그러고 있더라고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바로 시누이였죠. 친정 아버지가 가까이 갈수록 여자가 더 숨으려 하길래 제가 머리채를 잡고 확 젖혀보니 아니나 다를까 시누이였습니다. 저랑 눈이 마주치자 귀신이라도 본 것처럼 화들짝 놀라더니 이내 다시 고개를 푹 숙이더라고요. 알고 보니 저희 친정집이 여유롭다는 걸 알고 편법 써서 피해 보상금 받아내 돈 뜯어낼 생각이었던 겁니다. 이 사실은 아직 시어머니와 남편은 모르던 참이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 시누이를 한참을 쳐다보다 법대로 하라 소리치고는 일단 시댁으로 왔습니다. 그동안 제 물건을 탐내던 것도 모자라 친정에까지 피해를 끼치니 화가 미친 듯이 나더라고요. 음식 준비고 뭐고 물 한 잔 들이켠 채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그러다 도저히 화가 가라앉지 않아 어떻게 박살낼까 생각하는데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음식 준비는 잘 돼가니? 어느 정도 완성했냐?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양이 너무 많기도 하고 엄두가 안 나네요.
뭐, 당장 점심에 손님 오는데 너 어떡하려 그래?
그러니까 제가 출장 뷔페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그건 싫다고 했지? 아니 뭐 하느라 이 시간까지 아무것도 안 해. 게을러 터져가지고는.
부모님이랑 상의할 일이 있어서 이야기 좀 하느라 늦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는데 출장 뷔페 시킬까요?
당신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다른 날도 아니고 우리 엄마 생일인데.
내가 그래서 노력을 안 했니? 잠시 일이 있었다잖아. 선택권도 계속 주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는 놈이 이래라 저래라 말만 많아?
야, 너 내 아들한테 놈이라고 했어? 내 생일 다 망칠 작정이야?
제가 어머님 인생을 왜 망쳐요? 스스로 망치는 거면 몰라도 왜 제 탓을 하세요?
말 가려서 해. 그래도 시어머니야. 아무튼 오늘 당신이 잘못한 거야. 엄마한테 사과드리고 지금이라도 빨리 준비해.
내가 왜? 다 필요 없고 난 친정에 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더 이상 이 역겨운 짓도 못 해먹겠다.
뭐가 어쩌고 저째? 역겨워? 너 지금 그 집에서 나가면 나랑 이혼이야. 시어머니 생일상 차려야지 어딜 가.
너네 엄마 생일상을 내가 왜 차려? 낳아준 놈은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데. 너네 엄마 생일을 기일로 만들어버리기 전에 조용히 짜져 있어라.
평소에 도와주기라도 했으면 말이라도 안 해.
뭐? 길, 말 다 했냐?
아니, 못했거든? 넌 나 만나면 반 죽을 줄 알아라. 알겠냐? 난 너랑은 더 이상 못 살아.
야, 야.
저는 그 길로 시댁에 있던 그릇, 집기류 다 버려버리고 식재료까지 다 내던지고 친정으로 와버렸습니다. 부모님 사업에 재를 뿌린 것도 모자라 나름 좋은 방향으로 해결 보려고 했는데 그 와중에 저한테 저지랄을 해대니 제가 눈이 안 뒤집히고 백이겠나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와 남편은 저에게 연락해서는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내뱉으시더군요. 뭐 급한 대로 회랑 이것저것 배달 음식을 주문해서 해결을 받는지 잠잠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원만히 이혼해 줄 것 같지 않아 이혼 소송을 준비했습니다. 그랬더니 되려 저에게 며느리 도리 다 안 했다며 위자료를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재판은 저에게 유리하게 흘러갔고 결국 제가 승소의 위자료 일억 받아냈어요. 시누이는 사기죄로 이 년의 실형을 선고받고 구치소에 수감되었고요. 돈을 빼돌리려 했던 상대가 저희 친정뿐 아니라 여러 군데가 있었나 봅니다. 이혼하고 한 달 정도 있다가 들은 이야기인데요. 남편은 병원에 이미지 실추돼서 권고사직 당했고 업계에 소문이 쫙 나서 이직도 잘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렇게 서로의 인연은 완전히 끝나고 말았죠. 그 뒤로 친정집 사업은 홈쇼핑까지 진출하며 크게 성공했고 저도 본격적으로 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친정집이 방송에도 나오고 유명해지니 전 남편이 무슨 정신이 들었는지 살림을 다시 합치자며 개인 병원 차릴 돈 빌려달라고 하길래 엿먹으라 하고 차단해버렸어요. 저는 부모님을 도와 사업을 시작했고 만두 사업까지 성공시키며 돈방석에 앉게 되었답니다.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만큼 후회 없이 살다 가려고요. 그 사람들이야 어찌 지내는지 제 알 바 아니지만 열심히 일을 해가며 그들을 제 기억 속에서 지워버리려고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고 여러분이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조금 더 힘내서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